안녕하세요, 푸둥이 여러분들, 식물가게 푸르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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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어떤 주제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까 고민을 하다가요, 푸르다에서 가장 많이 찾으시고 또 가장 많이 구매해 주셨던 아이를 소개해드리는 게 낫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딱 떠오른 게 바로 이 클리핑 로즈마리였습니다.
음, 네, 네.
로즈마리가 종류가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도 저희는 클리핑 로즈마리가 거의 항상 완판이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요, 매니저님?
음, 로즈마리는 좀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우리가 자주 보는 직립성이랑 이렇게 포복하는 애들, 기어다니는 애들이 클리핑 로즈마리라고 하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위로 자라는 애들, 보통 토피어리형으로 많이 하시죠?
네.
좀 기어가는 애들, 이렇게 위로 자라지 않아요. 얘네들은 되게 자유분방하게 자라는 애들이거든요.
음.
이렇게 어, 수형도 이제 내 마음대로 조금 만질 수도 있고 자유롭다 보니까 요즘 개성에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저도 그 매력 때문에 클리핑 로즈마리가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지금 요 아이들은 좀 작아서 수형이 잘 보이지 않지만 어느 정도 중품 정도 되면 굉장히 풍성하고 잎이 사방으로 펼쳐져 있는 게 되게 수형이 예쁜 것 같아요.
음. 네. 네네. 네. 네네. 음, 음. 네.
독특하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 같죠.
네.
허브 식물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서는 좀 키우기 힘들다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어떤 환경에서 키워야 할까요?
이 로즈마리 같은 경우에는 지중해 연안이 원산지인 식물이기 때문에 햇빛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오래 비춰지는 빛이 아니라 강하게 비치는 직사광선을 좋아하고요. 그렇게 키우셔야지 웃자라지 않고 건강하게 자랍니다.
음.
난석이나 이런, 어, 입자가 너무 큰 애들은 공극이 너무 커지기 때문에 난석보다는 조금 알갱이가 작은 펄라이트나 마사 이런 경우가 좋고요.
네. 그리고 얘네들은 과습에 취약하니까 장마철 특히 조심해야 되죠.
네. 장마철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곰팡이가 잘 펴요.
네.
환기가 안 되다 보니까 잎에 이제 곰팡이가 슬거나 생기기 때문에 주의하셔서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보통 잎 관리할 때 이렇게 잘 닦아주라고 하는데 얘네들은 너무 빼곡하고 잎도 작아가지고 닦기가 진짜 힘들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네네.
어떻게 해야 돼요?
잎 샤워라고 하잖아요. 베란다나 물이 이제 욕실 같은 데 한 번쯤 데려가서 샤워 시켜준다는 생각으로 씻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철사를 감으실 때는 어떤 모양으로 구부릴지를 생각을 하시고 감으시는 게 좋아요.
네. 네.
철사를 준비하시고요. 이 가지에 있으면 가지 이렇게 딱 꽂아 주셔야 돼요. 옆에. 옆, 너무 옆으로 하면은 흔들리니까 밑에가 이제 구부러지지 않게 딱 잡아 두시고요.
네. 철사랑 나무를 같이 잡고 그 상태에서
네, 부러지지 않게 딱 붙인다는 느낌으로 하게 되면 이게 철사가 이 가지를 먹어요.
네.
금방 풀어 주셔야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살짝 여유 있게 살짝 힘을 살짝 빼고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음. 음.
지금 철사는 다 감은 상태고요.
네. 여기서부터는 이제 개인 취향입니다. 구부리시는 건 이렇게, 음.
음, 예뻐요. 이거 보여줘야겠어요.
이렇게 하고 이제 분갈이를 예쁜 화분으로 이제 매치를 해서 하면은 되게 예쁘겠죠?
음, 그러면은 삼, 번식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네. 네.
지금 보여주시겠어요?
네.
대박, 저 깜짝 놀랐어요.
고무나무.
저번 시간에 저희 보여드리기로 약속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음. 음.
물꽂이 해서 뿌리 내리는 거.
이게 곰팡이 아니냐 이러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건 곰팡이가 아니라 뿌리가 나오기 전에 나타나는 현상이고요. 이게 생기고 나면은 이렇게 뿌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와, 신기하다.
네, 뿌리가 나오고, 이제 요거는 로즈마리 직립성이고요.
네.
사전에 좀 꺾었고요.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벌써 이제 물내림이 왔죠. 꺾으면 이렇게 애들이 물이 없어서 처져요. 그만큼 물을 좋아한다는 얘기겠죠, 얘네들이.
음. 음, 음.
번식하시는 거는 이제 물꽂이 이렇게 해서 꽂아 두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이제 하실 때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은 잎의 양을 좀 줄이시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하실 때는 잎을 조금 이렇게
뿌리 내리는 거에만 집중할 수 있게 이제 잎들을 많이 잘라줍니다.
네 하고, 요렇게 이제 녹소토에다 꽂아서 이제 뚜껑 닫고 습도 높게 하시면 아마 이렇게 나으실 거예요.
음.
얘네들은 이제 곰팡이가 좀 생기긴 하니까 잎을 좀 많이 좀 떼주시고요.
음.
요런 애들보다는 요렇게 좀 두꺼운 애들 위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음. 네, 지금 두 개의 로즈마리를 가져와 봤는데요.
네. 네.
이 친구는 철사를 감지 않은 완전 자유분방형이고요.
네. 네, 네.
또 이 친구는 매니저님이 지금 철사걸이로 해서 수형을 좀 잡아주신 것 같아요.
네. 음.
지금 포트 상태도 이쁘긴 하지만 가장 완성도 있는 모습은 역시 집에 들어가 봐야겠죠.
음. 네.
그래서 로즈마리에 가장 잘 어울리는 화분이 있습니다.
음. 음.
바로 베트남 토분인데요. 오늘 준비해 주셨나요?
음, 네. 네.
네, 지금 한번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짠! 이렇게 화분이 준비됐는데요.
네.
되게 내추럴한 러프한 느낌의 베트남 토분을 준비했고요.
네. 네. 네.
빈티지한 느낌이 정말 자연스럽고 예쁜 것 같은데요.
네, 네.
지금 와인잔 모양이에요.
음.
근데 클리핑 로즈마리가 약간 흘러내리는 수형이다 보니까 살짝 높이감이 있는데 심는 게 이쁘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 디자인 자체가 완전 평이한 디자인은 아니잖아요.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완판이 되는 그만큼 잘 어울린다는 거죠.
네.
지금 심어서 한번 이 아름다운 매칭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토분 같은 경우에는 만약 실내에서 하시게 되면 생각보다 두껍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이제 배수에 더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네, 그럼 한번 심어주세요.
네.
상토 오, 그다음 펄라이트 오 정도, 오 대 오 비율로 섞고 있습니다.
그 정도 실내에서는 한 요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배수가 잘 되도록.
배수가 잘 되도록. 로즈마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밑에 이렇게 좀 튀어나와요. 이걸 다 털려고 하지 마시고 잘라주시는 게 좋거든요.
음.
지금이 딱 지금 성장기라 너무 이제 엉켜 있다 보면 물 빠짐이 별로 안 좋아서 잘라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로즈마리는 뿌리 발달이 되게 좋아서 금방 자라요. 날씨가 좋을 때는 분갈이를 좀 자주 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안 되네. 분갈이를 하면 안 되는 때는 언제예요?
겨울이나 장마철이나 이럴 때 화산석을 저는 좋아해서 화산석을 올리겠습니다.
음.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저는 좀 화분이 좀 살짝 큰 느낌이 없지 않아 있고 조금 큰 것 같아요.
음.
조금 더, 조금 더 작으면 이 로즈마리가 더 부각이 될 것 같은데 조금 살짝 큰 게 좀 아쉽긴 하고,
풍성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러게, 그렇겠다. 음. 그래도 제 눈에는 멋있습니다.
네, 제 눈에만 그렇게 보이는 거니까.
네. 네, 완벽주의자라서 그렇고요.
네, 네, 음, 네, 이 정도.
충분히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이대로 끝내기는 조금 아쉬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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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하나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리핑 로즈마리는 수형도 정말 다양하고 그리고 또 거기에 어울리는 빈티지 토분들도 디자인이 너무 다양해서 제가 요 컨셉으로 하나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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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리고 항상 하는 말이지만 뿌리를 털면 뿌리를 터는 것만큼 잎도 줄여주셔야 됩니다.
이 화분이랑 어울림도 너무 좋고 나무의 수형 자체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로즈마, 로즈마리가 좀 빈티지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진짜 잘 어울리네요.
이태리 토분보다는 조금
음. 그리고 오늘 좀 촬영하는 내내 되게 힐링이 되고 있어요. 이 로즈마리 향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거 때문에 키우시죠.
네.
고기에도 구울 때 하나씩 올려주시고, 예, 그거 때문에.
너무 향기로워요, 진짜. 네, 오늘 향기도 너무 좋고 수형도 예쁘고 또 꽃도 너무 아름다운 클리핑 로즈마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음. 네. 네.
마음에 드셨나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음. 네.
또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댓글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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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주 금요일 오후 세 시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안녕!